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십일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이십칠 분이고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락 자체가 연속적으로 등장을 한 상태인데 지금 여기 하단부 라인을 이제 막고 있거든요. 이 구간을 좀 지켜주면서 상승 반전이 좀 나와 줄 거라고 보고 있긴 해요. 네, 단기적으로 당연히 중요한 라인이 일전에 지켜주던 이 라인과 그리고 단기적으로 추세를 형성한 여기 라인이거든요. 이 추세를 돌파를 함과 동시에 여기 매물대 위로 결과적으로 좀 올라와서 돌파해서 안착을 해줘야지 상승 자체가 U자형으로 이제 진행이 될 수 있어요. 일단은 저는 여기 하단부 지금 막고 있는 이 자리에서 반등이 한번 나와 줄 거라고 보고 있고 이 추세 라인을 돌파를 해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네, 이 추세를 한번 맞고 떨어지더라도 double bottom으로 이런 식으로 좀 움직여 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 네, 지금 대규모 매도세가 관찰되고 있지만 동시에 일부 고래들은 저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복-, 복합적인 상황이에요. 이십오 년 삼월에 에스이씨가 에이다 이티에프를 포함해서 여러 개의 암호화폐 이티에프 승인을 결정을 연기한 상태인데 미국이 이번 달 십이일이 셧다운이 공식적으로 종료가 된 상황이에요. 셧다운이 뭐냐? 미국 정부의 문이 일시적으로 닫혀서 업무가 중단된 상황이라는 건데 이제 종료가 되었으니까 당연히 그동안 밀어놨던 일 처리를 좀 신속하게 하겠죠. 거기에 암호화폐 이티에프도 존재해요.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에이다는 제가 매일 분석을 <laughs> 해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다가 영 별로다 싶으면 구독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